현대소설 두 번째 만무방 시작할게. 김유정 소설이야. 김유정 우리 봄봄 뭐 동백꽃처럼 굉장히 해학적이고 좀 재밌는 그런 소설이었지, 그지? 여기도 해학적인 요소가 나오긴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농촌의 현실, 정말 뭐 봄봄하고 저기 음, 동백꽃 같은 것은 좀 약간 간접적으로 드러냈으면 여기는 굉장히 심각하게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어. 만무방이란 뜻은 막대 먹은 사람 이런 뜻이야. 염치 없, 염치 없는 막대 먹은 사람. 양아치 같은 거지. 누가 나오냐면 형인 응칠이 나오고요. 응칠이 나오고 동생인 응오가 나오는데 형이고 동생이야. 둘 다 성실한 농꾼이었어. 성실한 농꾼이었는데 농사를 지으면 지을수록 빚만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응칠이 먼저 있잖아. 아내와 의논해가지고 야반도주를 합니다. 야반도주하면서 이거저기 빌어먹다 이제 갈라쓰고 이제 내 도둑질 해먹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 살아요. 도둑질하면서 정가 뭐 몇 범이 돼. 그리고 응오는 성실한 농꾼이었어. 성실한 농꾼인데 동생이 어떻게 사나 와서 보니까 동생이 수학 시기가 지났는데도 수학을 안 하는 거야. 아내가 또 많이 아파. 응칠은 아내랑 또 아예 갈라섰고 응오는 성실한 농꾼인데 성실한 농꾼이 수학 시기가 되면 수학을 해야 되는데 수학을 안 하고 아내 아프다는 핑계로 맨날 미루는 거야. 그런 찰나에 이제 응오가 응오가 농사 지은 그 논에 벼가 없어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다 응칠을 의심해요. 왜? 도둑질하고 다니니까. 전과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응칠을 의심하는 이유가 응오가 너무 살기 힘들어 보이니까 응오 동생, 그러니까 자기 제수씨지. 제수씨도 너무 아프고 오늘 내일 하는 거야. 그리고 응오가 자기한테 응칠을 보고 돈도 좀 물려달라 그런 거야. 아내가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응칠이 지주한테 가요. 지주한테 가가지고 좀 이게 도지, 도지가 아니고, 어, 세를 좀, 소작료를 좀 깎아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주가 얘기를 안 들어줘요. 그래서 지주 뺨을 때렸거든. 그러니까 응오의 눈에 벼가 없어지니까 응칠이 더 의심받겠지, 그지? 의심받는데 응칠이 너무 억울한 거야. 그래서 동생 논 있는 데 가가지고 누가 훔쳐, 훔쳐가나 도둑놈 내가 잡겠다 하는데 보니까 응오가 제 논에 벼를 훔치는 거야. 제 논에 벼를 훔치는데 이렇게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야. 벼를 훔침. 이게 수확만 하면 지주고 뭐, 그 뭐 빌려, 돈 빌려준 사람들이고 별때같이 와가지고 수확하고 난 다음에 더 빚만 늘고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수확을 안 하고 자기 논의 벼를 자기가, 자기가 농사 짓고 자기가 훔쳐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응치는 원래가 만무방이었고 동생 응우도 나중에 결국 만무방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이 개인의 잘못이 아닌 거야. 당시 농촌 사회의 구조적 모순 때문에 농촌 사회의 구조적 모순으로 만무방이 될 수밖에 없는 그 현실을 보여주는 소설이야. 볼게. 응친이는 이거 만무방이라 그랬지, 그지? 모든 사람이 저에게 어떤 경의를 갖고 우와 하면서 바, 바라보는 거야. 가끔 느끼고 어깨가 괜히 으쓱으쓱 하는 거야. 왜 도둑하고 다니, 도둑질하고 사, 다니는데 왜 경의를 갖고 볼까? 이 사람 팔자가 되게 좋아 보이는 거야. 백파 모르던 사람도 데리고 앉아서 몇 번 말만 좀 하면 대번 구부러진다. 그렇게 장한 것인지 그 일을 하다가 그 일이라도, 그 일이 뭐야? 도둑질이야. 들어가 욕보든 들어가 욕을 본다던 것은 자, 감옥 생활하는 거야. 감옥에 가는 거야. 감옥에 가 고생하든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눈을 크다랗게 뜨고 아이고 그걸 어떻게 당하셨수 하고 놀라면서도 그래 그 돈은 어떻게 수 또 그래 그럴 생각이 납디까유? 참 우리 같은 농군에 대한 되면 호강살이요 하고 부러운 모양이야. 자기가 훔치고 감옥 갔다 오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하니까 다른 농민들이 우와 정말요? 어, 그렇게 편하게 살아서 좋겠다. 아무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그렇게 나도 되는 대로 살고 싶어 하면서 부러워하는 거야. 이게 뭐니? 상황의 아이러니지, 그지? 말도 안 되지. 감옥 가서 고생하는 거, 도둑질하는 게 뭐 좋다고? 부러워하니. 이게 상황의 아이러니야. 자, 그만큼 농촌 현실이 힘들었던 거야. 저들도 그와 같이 진땅 먹고 살고 싶으나 주변 없어 못하는 그 울분에서 그런 이야기만 들어도 위안이 되는 것 같은 거야. 단소, 다소 위안이 되는 것이다. 엉치니는 이걸 잘 알고 그 누구를 논에다 거꾸로 박아놓고 달아나, 아, 달아나다가 붙들려 경치던 이야기를 부지런히 하며 자네들은 아직 멀었네, 멀었어. 아직 멀었네, 멀었어. 이게 우쭐함이지, 그지? 니네들 이거 하라 그래도 못해. 내 정도 되니까 하는 거야. 이거야. 하고 흰소리를 치며, 흰소리 친다는 것은 허풍 뜨는 소리야. 허세 뜨는 소리, 허세.
를 떨며 이런 뜻이야. 그들은 옳다는 뜻이겠지. 묵묵히 고개만 끄덕끄덕하며 속없이 술을 사주고 담배를 사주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번 벼를 훔쳐간 놈은 응칠이를 마구 넘보는 모양 같다. 자, 이 벼를 훔쳐간 놈은 응칠이도 만만찮은데 응칠이보다 더한 것 같다. 응칠과 견줄만 하다. 자, 벼를 훔쳐간 놈 누구 동생 논에서 벼가 없어진 거야. 동생 논에서 벼가 없어짐. 자, 그래서 응칠이 의심받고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응칠이는 더욱 괘씸하였다. 응칠은요, 도둑질하고 지금 뭐, 뭐, 닭 같은 게 있으면 남의 집 닭 잡아먹고 이러거든. 그리고 뭐, 산에 가가지고 남, 뭐, 열매도 좀 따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누구 집 일 있으면 좀 도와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도-, 떠돌아다니면서 생활하는 거야. 근데 동생에 대한 그 생각만 각별해요. 절대 동생 너네 거 훔칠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근데 응칠이가 의심받아. 그래서 더욱 괘씸한 거야. 그는 물풀의 몽둥이를 벗삼아, 물풀의 몽둥이 들고 논두끼를 질러서 산으로 올라간다. 왜? 도둑 잡아가지고 도둑을 잡아 응징하려고 몽둥이 들고 가는 거야. 이슥함 금음은 칠야 밤이야. 밤에 가서 이제 밤에 훔치러 올 것 같으니까 밤에 가서 기다리는, 기다리는 거야. 길은 어둡고 흐릿한 눈, 흐릿한 언저리만 눈앞에, 눈앞에 아물거린다 하면서 배경 묘사 나왔고 아주 어두컴컴해서 잘 안 보이는 거야. 시각적 심상이지. 자, 그 논까지 칠마장 느긋하리라. 이 마을을 벗어나야 벗어나는 어귀에 고개를 고개 하나를 넘는다. 또 하나를 넘는다. 그러면 그 다음 고개와 고개 사이에 수목이 울창한 산 중턱을 비교되고 맨마지기의 논이 놓였다. 응오의 논은 그 중에 하나이었다. 길에서 썩 들어가는 앉은 곳이라 잘 베지도 않는다. 근데 이 베지도 않는 곳에 누가 훔쳐간 거야. 아는 사람이 훔쳐갔겠지. 그래서 막 끌렁끌렁한 친구들을 다 의심하고 그래요. 자, 넘는다, 넘는다, 않는다. 현재형 시제 사용했지. 현재형 시제를 사용하면 효과가 뭡니까? 현장감이야, 현장감. 그리고 이제 응오의 논이 있는 데를 가가지고 벼 도둑이라는 의심을 받는 상황에 처한 응칠은 진범을 잡기에 응오의 논으로 향한다. 자, 왜 의심받는 상황일까요? 전과가 또, 전과도 있고요. 전과도, 전과도 있고, 또 지주를 갖다가 지주한테 가가지고 응오 소작료 좀 깎아달라고 그랬다가 안 들어주니까 뺨을 때리고 왔지, 그지? 그러니까 지주와 다툼도 있었기 때문에 지주와 다툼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을 받는 거야. 그래서 범인 잡겠다고 지금 온 거야. 얼마나 되었는지 몸을 좀 녹이고자 일어나 서성서성 할 때이었다. 논으로 다가오는 희미한 그림자가 분명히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보았다. 그러고 보니 피로고 항구이고 추위, 추위로 인한 고통이 이게 항구야. 이거 막 춥고 어, 그 전날 노동회가 밤새웠거든. 그래서 피곤하고 잠도 오고 이러는데 이제 도둑이 딱 오니까 이게 확 달아나는 거야. 다 딴소리다. 고개를 내대고 딱 버티고 서서 눈에 상심지를 올린다. 자, 도둑을 확인하기 위해서 눈을 부릅뜨고 도둑을 확인하기 위해 눈을 부릅뜨고 보는 거야. 굉장히 긴장된 상태야. 흰 그림자는 어느 틈엔가 어둠 속에 사라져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나올 줄을 모른다. 바람 소리만 앵앵 칠 뿐이다. 다시 암흑 속이 된다. 이게 어디 어디 논에 들어가서 뭐 하겠니? 또 별을 베겠지, 그지? 확실히 별을 훔치러 논 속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역갱이 같은 놈, 여우 같은 놈. 놈이 궂은 날씨를 기아 삼아, 기회 삼아서 마음껏 하겠지 하면서 지금 마음껏 별을 베고 있겠지 추측하는 거야. 의리 없는 썩은 자식, 격장에서 같이 굶는 틀에, 격장에서 모두 서로 처지가 비슷한 거야. 모두 같이 굶는 처지에, 아니 이걸 훔치다니. 어떻게 이웃의 것을 훔칠 수 있단 말이야. 격장은 이웃이야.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비슷한 처지 사람끼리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오냐 대끈이만 있으라. 이를 한번 푹 갈아붙이고 차츰차츰 논개로 내려온다. 응칠이는 논개로 바특이 내려섰어. 소나무에 몸을 착 붙였다. 섣불리 서두르다가 낮의 행액, 행액을 입을지도 모른다. 이것도 추측이지. 그러니까 이 사람 지금 이 도둑은요, 낫으로 지금 별을 베고 있잖아. 거기에 덤벼들었다니까는 내가 낫을, 낫에 찍힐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에이, 조금 있다가 다 마무리하면 그럴 때 내가 덤비겠다. 여기도 봐. 모른다, 올린다. 그지? 그래서 기다린다. 다 훔쳐가지고 나올 때만 기다린다. 몽둥이, 몽, 몽둥이는 잔뜩 힘을 올린다. 여기도 현재형 어미 사용했고, 자, 굉장히 이, 여기가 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그지? 일보 직전이다. 트지기 일보 직전. 한 식경쯤 지났을까? 식경이라는 것은 밥, 밥 먹을 때쯤 한 뭐 십오 분이나 이십 분 이 정도겠지, 그지? 잠깐 동안이라는 뜻이야. 잠깐 동안. 도적은 다시 나타난다. 논둑에 머리만 내놓고 사면을 두-, 두리번거리더니 그제야 기어 나온다. 얼굴에는 눈만 내놓고 수건인지 뭔지 헝겊이 가리었다. 보찜을 등에 짊어 메고는 허리를 굽이 뺑소니를 놓는다. 그러자 응칠이가 날쌔게 달려들며 이 자식 나무배를 훔치다니 하면서 이제 덮친 거야. 하고 대포처럼 고함을 지르니 논둑으로 그대로 떼굴떼굴 굴러서 떨어진다. 얼결에 호되게 놀란 모양이었다. 생각지도 않게 누가 와서 덮치니까 정말 놀란 거야. 자, 요런 부분에서 해학성이 느껴지긴 해. 근데 이게 동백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지, 그지? 자, 해학성이 아예 아주 없는 게 아니야. 근데 굉장히 이봐. 호되게 놀란 모양이다. 자, 전문가 아니야. 어설픈 도둑이야. 전문가면 좀, 전문가 같으면 좀 살피고 그러겠지, 그지? 응칠이는 덤벼들어 우선 허리깨를 내리 조겼다. 막 몽둥이로 때리는 거야. 어이 쿠쿠쿠 하고 처참한 비명이다. 이 소리, 이 소리에 귀가 번쩍 뜨이는 거야. 비명 지르는 소리가, 자, 왠지 낯익은 소리야. 익숙한 목소리인 거야. 익숙한 목소리였어. 고개를 들고 팔부터 벗겨 보니까 그러나 너무나 어이가 없었음인지 시선을 치겨, 치거드며 그 자리에 우두망살 우두커니 서 있는 거야. 왜? 동생이잖아. 동생이 도둑이기 때문에 동생이라서 당혹감이야. 너무 놀란 거야. 그것은 무서, 어, 무, 무서운 침묵이었다. 살똥 맞은 바람만 공중에서 북새를 놓는다. 바람만 심하게 분다. 심하게 분다. 북새를 놓는다. 부산하게 북석이다.
한참을 신음하다 도적이 일어나더니 성님까지, 형님이야, 형님까지 이렇게 못살게 굴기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앞에서부터 동생이 범인인 거, 응우가 범인인 건 알았지만은, 자, 응직 입장에서는 여기서 형님까지 범인이 동생인 걸 확실한 거지. 범인이 동생 응우인 거야. 제법 눈을 부라리며 몸을 획돌린다. 그리고 느끼며 울음이 북받친다. 막 우는 거야. 보찜도 그 벼수확한 거 그것도 내버린 채. 내건 내가 먹는데 누가 뭐래? 내가 내가 먹는데. 그렇지. 자기 농사 지어가 자기가 먹는 거 그걸 자기 걸 훔치는 거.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이지. 자, 자기 논의 벼를 자신이 훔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지. 이 상황 왜 이렇게 훔쳐요? 이거 수확했다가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야. 식민지, 그 당시 식민지 농촌의 구조적 모순이야. 농촌의 아이러니한 상황, 식민지 농촌의 구조적 모순. 형은 너무 꿈속 같아서 멍하니 섰을 뿐. 멍하니 서는 이유는 충격받은 거지. 그러다가 얼마 지나서 한 손으로 그 보찜을 들어본다. 보찜 들어봤는데 얼마 많이 훔치지도 않았어. 가뿐하니 가뿐한 거야. 끽 말가웃 한 말 반쯤? 한 말 반쯤 될는지 조금인 거야. 이까짓 걸 요렇게까지 해 가려는 그 심정은 실로 알 수 없다. 벼를 논에다 도로 털어버렸다. 그리고 아내의 치마이겠지. 금은 보자기를 척척해서 들었다. 내 걸 내가 먹는다. 그야 이를 말이야. 하나, 내 걸 내가 훔쳐야 할 그 운명. 안타깝지, 그지? 얄궂거니와 형을 배반하고 이 짓을 벌인 아우도 아우지였다. 에이, 고얀 놈. 정말 고해서 그럴까? 고얀, 고약하다고 생각할까? 아니지. 반어법이지.
팔째. 자, 제보를 적시는 것은 눈물이다. 형도 눈물을 주르륵 흘리는 거야. 뭐야, 동생이 안타깝고 연민, 그리고 동생에 대한 애정, 그리고 안타까움, 이런 것들로 눈물이 나는 거야. 그는 주먹으로 눈물을 쓱 비비고 머리에 번쩍 떠오르는 것이 있으니 두리두리한 황소 눈깔, 황소란 황소. 자, 시오리를 남쪽 산소로 들어가면 어느 집 바깥들에 밤마다 늘 매어 있는 투실투실한 그 황소. 아무렇게 따지든 칠십 원은 갈 데 없으리라. 칠십 원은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자, 칠십 원은 받을 수 있다. 못 받아도 칠십 원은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쪼잔하게 별을 자기 눈에 자리, 별을 훔치는 것보다 한단 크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동생 도와주고 싶은 거야. 자, 응치로서 할 수 있는 동생을 도우는 방법이야. 그는 불이 나게 아우의 뒤를 밟았다. 공동묘지까지 거봐놨을 때야 가까스로 만났다. 아우의 등을 딱 치며 얘 좋은 수 있다. 이 좋은 수가 있다. 좋은 수 있다. 이게 뭐야? 좋은 수, 황소를 훔치는 거야. 황소를 훔치는 것. 내 원대로 돈을 해줄, 해줄게. 나하고 잠깐 다녀오자. 나하고 다녀오자. 그 전에 아내가 있잖아. 아내가 너무 아프거든. 이 아내도 응호도, 응호가 완전 순정파야. 응호가 이 아내를 얻기 위해서 한 달간 그 집 일을 해주고 얻어온 아내야. 근데 그 아내가 오늘 내일 해요. 그래서 이제 굿을 한번 하고 싶어. 아내를 뭐 굿을 한번 낳는다 그래가지고 굿을 한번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그래서 형한테 응칠에게 돈을 좀 마련해 달라고 얘기한 적이 있거든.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야. 돈을 해줄게. 나하고 잠깐 다녀오자. 이렇게 해봐. 훔치는 거 외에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요, 제대로 살 수 없어. 정상적인, 정상, 정상적인 방식으로 제대로 살 수 없는 농촌 현실이 드러나 있습니다. 농촌 현실.
씩씩한 어조로 기쁘도록 달랬다. 그러나 아우는 입 하나 열려하지 않고 그대로 실죽하였다. 뿐만 아니라 어깨 위로 올려놓은 형의 손을 부질없다는 듯이 몸으로 털어버린다. 그리고 삐익 달아난다. 이걸 보니 하 엄청이 나고 기가 꽉 막혔다. 이놈아 하고 악에 받쳐 명색이 성이라며, 아니 그래도 형이라면서 어떻게 훔칠 생각을 하자는 거야? 그러면서 형의 제안을 거절하는 거야. 아니 형이라면서 어떻게 훔쳐서 도둑질 하자는 소리를 해? 하면서 대뜸 몽둥이는 들어가. 그 몽둥이로 이제 그러니까 자기 제안을 거절하니까 막 동생을 때리는 거야. 볼기짝을 후려 갈겼다. 왜 이럴까요? 자, 표면적 이유는요. 표면적 이유는 제안의 거절이야. 내, 그, 내 제안을 거절한다고 쥐뿔도 없는 주제. 이런 제안의 거절이고요. 이면적 이유는요. 아니, 이런 동생이 너무 안타까운 거야. 아우에 대한 연민. 도둑질도 못한 아우. 지그밖에 못 훔치는, 못 훔치는 아우. 이래서 세상 어떻게 살냐고. 그런 연민이 들어가 있고 세상에 대한 원망도 들어가 있고. 자, 아우는 모로 몸을 긁더니 시나브로 찌그러진다. 뒤미쳐 앞정강이를 때렸다. 엉덩이 때리고 정강이 때리고, 정강이 때리면 엄청 아플 텐데 등을 폈다. 엄청 아플 거야. 일지 못할 만치 매를 내렸다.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엄청 때리는 거야. 체면을 불구하고 땅에 엎드려 엉엉 울도록 매는 내렸다. 동생이 엎드려가지고 엉엉 우는 거야. 홧김에 하긴 했으나 그 꼴을 보니 또한 마음이 편할 수 없다. 침을 태 뱉어 던지고 팔자 드센 놈이 그저 그렇지 별 수 있냐. 쓰러진 아우를 일으켜 등에 업고 일어섰다. 이렇게 때리고 난 다음에 미안함도 생기고 아우에 대한 동정심도 생기고 그랬어요. 언제나 철이 날는지 딱한 일이었다. 속 썩는 한숨을 후 하고 내뱉는, 내뿜는다. 그리고 어청어청 고개를 묵묵히 내려온다. 이게 끝이야. 이렇게 저렇게 살아갈 방도가 없는 천구백삼십 년대 농촌 현실이었어. 조선의 현실이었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